구공사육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고요. 종목은 피델릭스, 매수가가 천팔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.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제발 좀 도와주세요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피델릭스 오늘 삼 퍼센트 정도 하락세가 나오면서 천삼백팔십삼 원에 마감을 했고요. 어, 이번 달, 지난달 구월 초에 강한 상승세가 나왔던 종목인데 반도체주이고요. 중국 관련 모멘텀이 좀 함께 엮이면서 강세를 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제 구월 팔일에 이천육백 원까지 고점을 찍고 나서 그 상승분을 또 모두 반납을 하고 지금 또 바닥권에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, 자, 이분 매수가 천팔백 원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, 전문가님?
네, 일단 피델릭스가 반도체 종목이긴 하죠.
네.
그렇지만 조금 다른 반도체주와는 좀 특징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
음.
우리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, 중국 관련 모멘텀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.
음.
피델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반도체 생산업체인 에스엠아이씨와 플래시 메모리 부분에서 이제 제휴 관계를 맺다 보니까 어, 미국과 중국 간의 어, 정치적 갈등, 어, 반도체 갈등이 좀 확대될수록 이 종목은 올라가는 예, 그런 경향들을 좀 띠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최근 들어서 좀 상승세가 굉장히 가팔랐죠. 왜냐하면은 어, 중국과 미국과의 관계는 뭐 해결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상당히 좀 해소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어, 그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좀 급등을 했다가 또 제자리로 돌아오고, 이번 상승이 올해 들어서 두 번째 상승이거든요. 어, 근데 제자리로 다시 돌아온 모습이었습니다. 아무래도 어, 오늘도 좀 조정을 보인 이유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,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에서 어, 별도 허가 없이 좀 제, 장비를 공급할 수 있도록 어, 좀 지원을 받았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아무래도 좀 완화 국면이 아니냐라는 이런 것 때문에 좀 쉬어간 경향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 저는 조정은 다 나왔다라고 봐요. 그래서 어, 조금 매수가가 높게 형성된 부분들은 다소 아쉽지만 어, 좀 매수가를 시도하는 흐름들은 분명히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. 이 종목이 물론 조금 좀 이슈적인 영향을 좀 받으면서 움직이는 경향들이 어, 분명히 있습니다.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. 하지만 지금 현재 실적들을 살펴볼 때 어, 그래도 성장성이 좀 무난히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해 보면 현재 가격은 박스권 하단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전후 한 천삼백 원대에서는 좀 지지대가 형성이 될 거고요. 어, 최근 구월 달과 어, 유월 달에 들어서 들어온 거래량들, 이 거래량들이 전부 빠져나간 모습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조금 여유가 되신다라면 지금은 조금 관망을 하시되 어, 한 시월 중순 이후부터 좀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어, 천삼백 원대가 지지해주고 천사백 원대 형성이 된다라면 오히려 좀 분할 매수를 통해서 어, 좀 평단가를 맞춰서 다시 상승 자리를 좀 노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. 지금 자리에서는 상승 자리 나오면은 매수가 천팔백 원과 이천 원 사이 정도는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이제 그 이상권도 뭐 바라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 벌써 두 번이나 고점을 형성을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가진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, 분할 매수해서 수익권 자리를 이용해서 빠져나오는 전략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어, 반도체 종목 쪽에 좀 관심을 갖는다 하신다라면 좀 장비 업체 쪽, 어, 이런 쪽들을 오히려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관점으로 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요거는 어, 좀 박스권에서의 좀 상단 매도, 하단 매수 이런 식으로 좀 어, 어떻게 보면은 좀 급등주 매매하듯이 예, 그런 전략이 더 유효한 어, 종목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피델릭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바닥 지지 라인을 어, 잘 확인을 하는지 살펴보시면 좋겠고 또 분할 매수 전략 어, 제시해드렸고 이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하는 쪽으로 의견 제시해드렸으니까요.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.